아따, 마샬 스킨 새로운 것 좀 안 뜨나? 맨날 네오 프론티어, 소버린 이 두 개만 번갈아 쓰다 보니까 질리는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과연 오늘은 내 식구가 될 새로운 마샬 스킨이 떴을지 한번 보도록 하... 와, 씨발 떴습니다. 메이지펑크 son of a bitch goddamn shit motherfucker 마샬. 얼마만에 새로운 마샬 스킨인가? 자, 일단 그립감 합격. 다음으로 마무리 모션이
어?
마무리 모션을 보니까 안 살 이유가 없더라고요. 그랬어, 이 미친 새끼 마냥 바로 질러보습니다. 새로운 마샬 스킨도 샀겠다. 실전에서 상대 다 감전시키러 가보겠습니다. 백발백중하는 명사수.
게임을 찾았습니다.
자, 일단 첫번째 맵은 스플릿인데 스플릿 권총 라운드 개꿀자리 알려드립니다. 바로 이어서 쇼티 들고 존버. 때마침 B러쉬를 오는구만.
더백 얄로보 커트.
못했습니다.
더백 얄로보 커트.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얏!
존나 멋있게 1라운드 get.
커트.
자, 이제 메이지펑크를 맛볼 차례입니다. 근데 이거 마샬 맞나? 총소리가 존나 묵직한데? 마샬이 이래 묵직하면 메이지펑크 오퍼는 대포소리 나겠네.
그래서 가져와 봤습니다. Damn.
총알 한 발 맞았다고 모든 스킬 다 부어버리는, 뭐야 씨발. 기분 나빠서 스킬 쓴 게 아니고 다 이유가 있습니다.
커트.
주거 침입죄로 대가리 깠습니다.
Fuck! Fuck!
30초 남았습니다.
아, 스킨 잘못 샀다. 좆됐다.
더백 얄로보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뭐야 이 쥐새끼들 싹 숨었네.
컷.
어?
먹방 유튜브를 야무지게 보고 있네. 맞지 피닉스야?
조까.
스파이크 설치.
얏!
컷!
밥 새끼가 어딜?
더백 얄로보
시야 왜곡.
임마는 바퀴 하나 믿고 지구 한 바퀴 돌아오네.
과연 찌치의 운명은?
예? 예? 예?
Rocket Launcher.
Let's go. Cut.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찌치 밴달 좀 잘 쓰네?
GG.
마무리는 내가 하겠어. 점프했다가? 응예. 깔꼼 그 자체.
예.
수비팀 승리.
일은 끝났고.
게임을 찾았습니다.
Let's go.
전판 상대가 써낸 왜 쳤는지 아십니까? 모른다고요? 저도 모릅니다.
Cut.
저 새끼 잡아라.
더백 yellow. 더백 yellow. 커트.
아이고, 엄한 사람이 죽었뿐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잡았다 요놈 어디서 점픽을 하고 있어.
컷.
저 새끼 잡아라.
컷. 좋댔습니다. 컷. 좋댔습니다.
내 등에 칼침 놓은 저 세이지년 꼭 복수하겠습니다. 앞에 벽 치는 소리가 난 것. 야, 이 새끼 핵이네. 나 오는 거 알고 바로 막아버리네 개새. 그럼 뚫어야지 씨발년아. 벽 깼다 들어가자.
Rocket Launcher.
더백 yellow.
눈을 가려주지.
커트.
레이나야 복수했다. 잘했다.
좋댔습니다.
여러분, 바인드에 이어서 끌어치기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컷. 컷. 컷.
뭐야 이거. 일단 쓰레기총을 누가 쓰노? 라고 마샬을 든 상태로 말한다.
얏!
Rocket Launcher.
더백 yellow. 커트.
그 수상한 짓 하면은 요래 죽는 기라. 쥐도새도 모르게 뒤돌아주면서. 아무도 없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좋댔습니다.
커트.
네오 마샬이었으면 진짜 다 잡았다. 옆에서 누가 목 조르나. 이 새끼들 이어서 뭐하노?
Rocket Launcher.
커트. 더백 얄로보. 더백 얄로보. 컷, 컷, 더백. 커트.
좆됐습니다.
컷. 더백 얄로보.
아, shit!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Fuck! 와, 사이퍼님 내 kill 다 처먹네.
커트. 더백 얄로보. 커트. 더백 얄로보. 커트.
니가 설치해라. 나는 에이스를 먹으러 가겠다. 어포 좀 치네. 먹다 남은 치밥.
전반전 최종
치밥이 목에 쳐걸린나.
커트.
공수교대.
드디어 복수할 기회가 찾아왔구만.
야, 이 병신 새끼야. 복수는 무슨 복수, 이 개새끼야. 니 킬날 거야.
그냥 우리가 더 잘하는.
컷.
공포를 맞이해라.
Rocket Launcher.
컷.
한 명 남았습니다.